지난 십구일 오후 경기도 평택시 칠괴동에 위치한 쌍용자동차 평택공장. 정문을 들어서자 수출길에 오르는 코란도 C, 코란도 스포츠 등 수백 대 차량이 줄지어 서 있었다. 생산 현장의 분위기도 활기찼다. 최근 쌍용차 주문량이 많아져 평택공장 직원들의 표정도 밝아졌다. 지난달 대주주인 인도 마힌드라 그룹이 팔백억 원의 신규 투자를 약속해 경영정상화 작업에도 속도를 낼 수 있게 됐다. 코란도 투리스모 고맙다. 조립 이 라인 활기 되찾아 신차 코란도 투리스모를 생산하는 조립 이 라인은 활력이 넘쳤다. 올 초 코란도 투리스모의 성공적 출시로 잔업 및 특근을 실시하는 등 이 라인의 가동률이 개선되고 있다. 평택공장 조립 이 팀 심영훈 과장은 작년 봄엔 일감이 부족해 하루 네 시간만 공장 설비가 가동됐고 작업장은 불이 꺼져 있는 시간이 더 많았다며 한 달 평균 오백 대를 생산하던 이 라인의 가동률이 높아져 현재 천사백 대씩 완성차를 만들고 있다고 설명했다. 조립 이 라인은 대형 세단 체어맨, H, W과 미니밴 코란도 투리스모 세 가지 모델을 생산하고 있다. 조립 일 라인, 코란도 C 생산, 콰카이런, 액티언, 수출용, 렉스턴 및 코란도 스포츠를 혼류 생산하는 조립 삼 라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생산량이 저조했던 공정이다. 일 년 전 삼십이 대 생산, 시간당 팔 대에 그쳤으나 코란도 투리스모의 주문이 밀려 지금은 하루 열한 시간 근무의 생산 대수는 팔십이 대로 늘었다. 작업장에서 만난 제조품질 이 팀의 차주영 기술선임은 요즘 작업장 내 동료들의 얼굴에 생기가 돌고 표정이 밝아졌다며 잔업이 늘어나 수당받아가는 재미도 더해졌고 살림살이가 나아졌다고 말했다. 이달 초 복직한 무급휴직자들이 생산라인에 투입되면 증산에 대한 기대감도 높다. 곽용섭 쌍용차 홍보팀장은 무급휴직자들이 지난 오일부터 사월 말까지 팔 주간 교육받고 오월부터는 현업에 들어갈 예정이라며 사내에서 라인 생산 운영 계획을 협의 중에 있다고 밝혔다.
코란도 삼형제 판매 호조. 올해 전체 판매 이십 퍼센트 성장 기대. 쌍용차가 재기의 발판을 다진 것은 코란도의 부활이 결정적이었다. 코란도C의 판매 호조로 희망을 찾은 쌍용차는 지난해 출시한 코란도 스포츠로 판매 대수를 늘려갔다. 작년 한 해 삼만 오천 대 팔려 쌍용차 전체 판매분의 삼십 퍼센트를 책임졌다. 지난해 매출은 전년보다 삼 퍼센트 늘어난 이조 팔천육백삼십팔억 원을 달성했다. 영업손실은 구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적자폭을 삼십 퍼센트 줄였다. 반년 꼴찌 오 명을 씻어냈다. 내수 시장에서 이 개월째 르노 삼성 자동차를 앞서면서 최하위 수모에서 벗어났다. 매출 규모는 이천칠 년 수준이던 삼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된다. 코란도 투리스모가 라인업에 추가되면서 이천십삼 년 사업계획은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늘어난 십사만 구천삼백 대 판매를 목표로 잡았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국내외 판매량은 이만 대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 승 다목적차 엠피브이 코란도 투리스모는 기존 승합차의 공간 활용도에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의 운동 능력을 접목시킨 게 특징. 기아차 카니발이 독점해온 미니밴 시장의 수요층을 적극 공략하고 있다. 지난 이월 출시된 코란도 투리스모는 첫 달 팔백팔십이 대가 출고됐다. 에서 소비자 반응도 좋은 편이다. 올 연말까지 내수 판매 목표인 일만 대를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사측은 기대하고 있다. 차 관계자는 지난 십오일 기준 누적 계약 대수가 삼천이백 대를 돌파했다며 지금 계약을 해도 한 달 이상 기다려야 차를 인도받을 수 있다고 말했다. 한경닷컴 김정훈 기자 레넌 행평 닷컴.